팔을 이렇게 잡았어. 팔을 처음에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때릴 거야. 자, 여기 임팩이야. 임팩, 임팩. 자, 이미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레깅한 게 아니라 이미 나는 이렇게 손목 앵글이 너무너무 많아서 더 만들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잡은 거예요. 손목 앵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끌고 와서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야 되잖아. 이건 이미 이렇게 잡혀 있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칠 때도 이렇게 치는. 여러분, 제가 지금 오른팔로 클럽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때렸어요. 자, 이거의 반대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때렸어요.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 제가 이렇게 잡은 것도 약간 과장된 상태지만 아주 과장되지 않았어요. 자, 처음에 팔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쓴 다음에 여기 막 각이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잘 들었어? 내가 던질 거야. 이렇게 클럽. 자, 클럽 이렇게 던졌어. 자, 몸은 이렇게 있어. 높아. 여기 있어. 자, 클럽, 백스윙, 핸즈 라인. 들었어. 다시 들어. 그다음에 이렇게 때려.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 shallow로 완만하게 공을 칠 때 임팩트의 오른팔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본문을 보세요. 자, 이 스윙을 백스윙, 다운스윙. 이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보세요. 자, 백스윙, 임팩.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잡은 거하고 거의 흡사한 그런 오른팔과 오른손목이에요. 한 10% 정도 더 과장한 것밖에 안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자, 이게 이 위치에서 공이 친다는 거죠. 이렇게 있어. 그럼 얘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서 들어와. 이 센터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거랑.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치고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찍어서 슬로우를 보면은 다 여기서 이 면이 있잖아요. 면보다 여기서 안 들어오고 다 면보다 이렇게 들어와. 상당수의 프로 선수들조차도 굉장히 이쪽 라인으로 들어오는 스티프 플레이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손목 부상에 시달려서 손목 다 풀어야 되죠. 스티프 선수들은. 그렇죠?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 이렇게 임팩 자세로 서요. 임팩 자세로 서서 시작하세요. 이런 팔구조를 만드세요. 자, 팔구조. 아, 자, 보세요. 자, 제가 팔을 이렇게 잡았어.
팔을 처음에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때릴 거야. 자, 여기 임팩이야. 임팩, 임팩. 자, 이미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레깅한 게 아니라 이미 나는 이렇게 손목 앵글이 너무너무 많아서 더 만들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잡은 거예요. 손목 앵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끌고 와서 그 다음에 어떻게 가? 풀어야 되잖아. 이건 이미 이렇게 잡혀 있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칠 때도 이렇게 치는 거야. 보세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레깅을 갖고 왔어. 그 다음에 풀어야 되잖아. 근데 이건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잡혀 있어. 자, 이렇게 들었어. 여기서 자, 이렇게 왔어. 여기서 손 이렇게 했어. 그 다음 봐봐. 여기서 어떻게 돼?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봐. 다르게 풀려. 여기서 이렇게 풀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임팩 자세의 손목을 잡고 잡은 게 팔구조 라이트사이드스윙입니다. 자, 이렇게 잡았어요. 자, 지금 이 팔구조가 이거야. 조금 과장되면 이거야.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 정도 과장해야지 가까스로 잡힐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공을 쳐? 그러시겠죠? 이 상태로 잡았어. 지금 내 팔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이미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뺐어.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 set the club 하는데 손목을 이렇게 나가 손목을 쓰는 느낌이 든다 그런 이유는 다 이렇게 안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지금 잡혀 있어. 그럼 뭘 빼? 이미 다 지금 세트인데. 자, 이거니까 세트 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로 시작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잡은 상태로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때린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들어와. 여기가 아니라 다시 여러분들 여기 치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건 비기너, 좀 숙달되면 중급자가 되면 이게 안 바뀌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집어넣어. 이게 1단, 2단 동작 다. 자, 여기 있어. 왼쪽 높아 클럽 여기 있어. Middle, hands line, 낮아. 왜 여기서 들어갈 거니까. 여기서, 여기가 아니라. 자, 팔구조 이 팔구조 그래서 이 팔구조가 안 잡히면 안 되겠죠? 이 팔구조 없이는 불가능한 거야. 이 팔구조가 이렇게 안 잡히면 안 돼, 이게. 그럼 다 여기서 들어와. 여기서 안 들어가면 다 이렇게 돼. 아셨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임팩백을 이렇게 치잖아. 이게 지금 굉장히 미들에서 친 거야. 여기서 친 거야, 여기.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때리지 말고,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야. 자, 이렇게 와, 이렇게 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 오른팔에 이렇게 잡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하면 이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그래서 라이트사이드스윙에서 이 오른팔은 임팩트에 여러분들은 임팩트 이런 자세를 보이잖아요. 이거를 다운스윙 때 만든 게 아니라 이미 지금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로 잡고 클럽을 들어서 엄청 낮은 느낌이야. 그쵸? 근데 클럽은 여기 있을 거야. 보세요. 정상적으로 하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에서 이렇게 친 거야.